그 월급에 잠이 와?
네, 안녕하세요. 뭉치 양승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음, 네, 그 인더스트리 사 점 영, 예, 사 차 산업혁명.
이창구입니다.
어, 지난 시간 이어서 예, 다시 우리 또 사무님 아, 명강의 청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무슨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겁니까?
예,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사 차 산업혁명이 우리 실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예, 그리고 이 사 차 산업혁명이 또 우리의 후배들, 우리의 자녀들의 어떤 직업 선택에 에, 아이디어를 어떻게 얻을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 아, 그리고 또 여기서, 어, 우리가 이제 투자에서 어, 본다라고 하면은 어떤 어, 흐름의 투자에 동참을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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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아야 되겠네요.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아시다시피 혁명이라는 자체가 이게 한 세대가 바뀜에 따라서 이게 지속성이 있으니까 예, 지금 현재 이 시작되는 이 트렌드 아주 중요한 정보인 것 같습니다. 그 투자를 하든 안 하든 예, 아주 앞으로 저희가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어서 해주시죠.
예.
네.
어, 그러면은 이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영향을
음,
살펴보려고 하면은 그동안 어, 일 차, 이 차 산업혁명과 아, 지금 우리에게 펼쳐질 사 차 산업혁명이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라고 하는 걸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어, 일 차 산업혁명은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었, 어, 산업이었고요. 어, 즉, 어, 이 증기선을 이용한 그런 방적 기술에서 출발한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 일 차 산업이었다고 볼 수 있을 거고, 이 차 산업혁명은 에디슨의 백열전구의 발명에서 어, 시작이 된 어, 그런 어, 전기, 화학, 석유, 철강 등의 중후장대 산업의 자본 집약적인 산업.
음, 그렇죠. 음,
아, 삼 차 산업혁명은 전자기기, 아이티, 인터넷으로 대변이 되는 정보 집약적인 에, 그런 산업이 에, 삼 차 산업혁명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음, 네네.
아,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이제 겪었던 일 차, 이 차, 삼 차의 산업혁명의 산업들의 특징은 자동화, 수직 계열화, 소품종 대량 생산, 아, 이것들이 어떤 산업의 경쟁력이었거든요.
음, 자동화. 음, 음, 네네.
아, 그러다 보니까 아, 자연스럽게 기업들이 대형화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대기업 중심의 어떤 제조업, 아, 이런 것들이 일 차, 이 차 산업의 어떤 산업의 특징이었다라고 하면은 사 차 산업혁명은 아, 사물과 정보와 네트워크를 결합을 하는 아, 이런 혁명이다 보니까 굳이 수직 계열화가 필요 없어요.
음. 그렇지.
예, 수평적으로 어, 서로 필요한 사람들끼리 네트워크를 형성을 해서 수평 계열화하면 되고요.
음. 음.
아, 그리고 소품종을 다량 생산할 필요가 없- 없이 여러 가지 다품종을 소량으로 맞춤형 생산이 가능하고요.
음흠.
아, 그러다 보니까 굳이 대기업으로 많은 임금을 주고 많은 땅을 차지하고 큰 건물을 차지하는 많은 고정비용을 지불하는 대기업일 필요가 없고 아주 어, 이 소량으로 이렇게 채, 이, 이, 이 최적화된 그런 아, 중소기업, 아, 서비스, 소프트웨어 어, 이런 쪽의 아, 기업들이 사 차 산업혁명에 에, 그 살아남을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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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 사 차 산업혁명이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소량 생산임에도 불구하고 생산성을 유지할 수 있을 거고요.
음흠.
어, 여기에서 효율성과 생산성이 향상이 되면서
음.
육체적인 노동을 로보트, 인공지능을 갖춘 아, 그런 아, 로보트들이 대신하면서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인간들한테는 좀 더 많은 시간이 부여가 되면서 일과 삶의 에, 균형을 이루고 어, 이런 것들이 어, 이 사 차 산업혁명에서 어, 나올 모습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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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지금 현재도 우리나라의 에, 그 이 주식시장이 에, 상장의 큰 그룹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코스피 시장이 있고 아, 코스닥 시장이 있을 텐데 아, 지금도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더 주목을 받고 있고 또 코스피 내에서도 어, 중소형주들이 좀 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 향후에도 상당 부분 이럴 개연성은 어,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 그렇죠. 음. 음. 음흠.
어, 이걸 우리가 이제 투자 아이디어로 본다라고 하면은 어, 좀 대기업이 많이 포진하고 있는 아, 그런 아, 코스피 인덱스형보다는 어, 아무래도 중소형주 어, 코스닥 쪽이 좀 더 어, 기대 수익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음. 음흠.
어, 여기에다가 또 더불어서 어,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어, 이 주요 대기업들이 일 세대, 이 세대들이 이제는 굉장히 나이들이 이제 이 많아져서 어, 창업 세대 또는 이 세대들이 삼 세대, 사 세대로 넘어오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 삼 세대, 사 세대로 넘어오면서 대기업들이 분화가 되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성만 예를 든다라고 하더라도 어, 이 삼성그룹도 그 세 명의 자녀에게 기업들이 상당 부분 어, 분할이 이루어지면서 어, 삼성도 여러 가지 기업들의 합병과 분할들이 아, 이루어졌었는데 어, 이런 삼 세대의 상속을 통해서 기업이 에, 분할되면서 에, 우리나라도 어, 그런 대기업 집단이 에, 경쟁의 그런 핵심 우위가 이제 점점 적어지는 아, 그런 모습이 에, 상당 부분 진행될 가능성이 아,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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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멋지네요.
예, 이런 산업혁명이 아까 우리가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어, 이 산업혁명이 일 인당 지디피를 증가를 시켰는데요. 어, 이런 일 인당 지디피의 증가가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에서
네네. 음,
어, 연결성의 확대를 통해서 이런, 어, 이 우리의 그 일 인당 지디피가 아, 삼 차 산업에 걸쳐서도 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고, 이 사 차 산업혁명에서도 어, 지디피가 상당 부분 증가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이제 예측을 하는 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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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분명히 이제 명암이 갈리게 될 겁니다.
그렇죠.
어, 이 로버트를 통해서 인공지능을 갖춘 로버트가 자동화되면서 많은 일자리를 로버트한테 뺏기겠지만 또 더불어서 많은 일자리가 아, 생기게 될 겁니다.
음, 그렇죠. 예.
어, 이미 벌써 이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어, 선진국들은 금융위기가 끝나고 나서 어, 벌써 한 삼, 사 년 전 뭐 이상 에, 오랫동안 이렇게 이 사 차 산업혁명을 준비해 왔는데, 의외로 그 이, 이 사 차 산업혁명이 우리 곁에 상당히 벌써 이제 다가와 있는데요.
음, 음,
아, 그 중에서도 자동차 산업에서는 아, 이미 상당 부분 아, 지금 자동화가 아, 진행이 돼 있거든요.
음흠. 그치. 네.
어, 그래서 이 사 차 산업혁명이 아주 먼, 아, 그런, 어, 이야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흠, 음흠.
어, 이 선진국의 에, 이 저금리 정책, 예, 특히 이제 금융위기 이후에 아, 미국의 금리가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제 퍼센트에 근접해 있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영, 뭐 영국이나 뭐 유로존, 어, 여기도 어, 정책금리가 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로 상당히 저금리고, 어, 일본도 금리가 상당히 저금리다 보니까 어, 주요 선진국에서 사람을 쓰는 것보다 자본을 투하를 해서 그 자본으로 로봇이나, 아, 또는 어, 이 기계 장치를 늘리는 게 훨씬 더 저렴해서 어, 금융위기 이후에 선진국을 중심으로 해서 자동화가 훨씬 더 가속화돼서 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네. 음, 음흠. 네. 음, 그렇죠.
예, 예, 이게 예, 가장 대표적으로 아주 지금 현재 이 성공하고 있는 아, 그런 사례를 한번 보면요.
음.
어, 이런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어, 생산성을 높인 대표적인 사례가 아, 독일의 아, 지멘스 그룹의 암베르그 공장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요.
음. 음.
아, 독일 지멘스의 암베르그 공장이 이십 년 동안 근무 인원은 늘리지 않고 예, 그대로인데 생산량이 칠 점 오 배가 증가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양적으로만 증가한 게 아니라 아, 질적으로도 보면은 이십 년 전에 백만 개당 불량이 오백오십 개였는데 아, 그게 열두 개 정도로 불량률도 아주 급격하게 낮, 낮아졌고, 아, 그리고 하루당 데이터 처리 횟수도 뭐 영 점 영영오 개에서 열 개로 이렇게 획기적으로 늘어나는 아, 독일 지멘스의 암베르그 공장, 아, 이런 예가 아, 지금 뭐 여기 에, 그림에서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는 생산 제조 공장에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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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 이런 모습들이 향후에 아이오티, 이 사물 인터넷에 에, 지금 가장 성공해서 세계의 많은 기업들이 아, 벤치마킹을 하고 있는 아, 이 지멘스의 암베르그 공장을 좀 살펴봤는데요.
음.
에, 그러면 이런 독일 지멘스의 암베르그 공장, 아, 에, 이거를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이 살펴보면요. 어, 이 사물 인터넷에 우선적으로 먼저 지금 이제 진행이 될 그런 분야가 아, 로봇을 통한 자동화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음.
어, 지금 현재는 우선적으로 단순하면서도 반복적인 일반 제조업, 이 분야가 지금 집중적으로 어, 이 로봇을 통해서 아, 자동화가 진행되고 있고요. 어, 이런 단순하지만 반복적인 공정에서 어, 지금은 비반복적이지만 단순한 부분으로 어, 이 로봇 공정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이게 이제는 아, 조만간 복잡하지만 반복적인 부분으로 어, 제조의 에, 그 이 자동화 로봇들이 에, 진행이 될 거고, 이게 이제 사물 인터넷으로 진행이 되면서 비반복적이지만 복잡한 분야까지도 어, 넘어가게 되겠죠.
음. 음.
어, 이거는 그러면은 이 제조 공장, 그 중에서도 특히 단순한 제조 비중이 높은 제조 공장들이 어디에 많이 있느냐?
음.
당연히 선진국보다는 신흥국들에 많이 있거든요.
음.
어, 지디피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을 보면은 어, 미국 같은 경우가 약 한 뭐 십이 퍼센트 정도, 어, 유럽의 유로존들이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일본이 이십 퍼센트 정도, 한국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중국, 세계의 제조공장이라고 하는 중국이 지디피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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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당연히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어, 이게 제조업이 높다 보니까 전체 고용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 역시도 신흥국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신흥국이 제조업에, 에, 종사하는 인력들이 많은데 사 차 산업혁명의 이런, 어, 진행이, 에, 당연히 선진국보다는 신흥국한테 여러 가지, 아, 타격을 줄 수밖에 없겠죠.
음, 음, 음,
예, 그러면 이런 그 이 사 차 산업혁명의, 에, 그 복잡하지만 반복적인 업무들, 그리고, 어, 복잡하지만 비반복적인 업무들, 어, 이런 것들을 자동화시키려고 하면은, 어, 기존의 기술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에, 파괴적인, 에, 그런, 어, 혁신 기술이 필요하게 되겠죠.
음, 음, 네네.
이런 파괴적인, 어, 혁신 기술이 당연히 선진국이 지금 훨씬 앞서 있고 선진국에 유리한, 아, 그런 판이 지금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음, 음,
어, 어, 이 맥킨지에서 최근에 이렇게 발표했던, 어, 이 아이오티와 관련된, 아, 그런 이 파괴적 혁신 기술들을 쭉 한번 이제 살펴보면요.
네.
<clears throat> 어, 모바일 인터넷, 예, 예, 또는 뭐 지식산업의 자동화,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기술, 로봇 산업,
음, 음흠, 음, 음,
에, 무인 자동화, 에, 또는 뭐 차세대 유전학, 에, 그리고, 어, 전지 산업, 예, 그리고, 어, 쓰리디 프린팅, 신소재, 이런 분야들이, 예, 향후의 혁신적 기술이라고 볼 수 있을 거고, 어, 이런 혁신적 기술의 경제 부가가치가 엄청나게 많은데 이와 관련된 기술은, 예, 향후 약 뭐 한 십여 년 정도 후에 이천이십오 년 후에, 아, 맥킨지가 발표한, 아, 이 점유율을 보게 되면은, 어, 신흥국보다는 선진국이 훨씬 큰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어, 중국을 중심으로 한 이런 신흥국들이, 어, 상당히 좀 어려운, 어, 향후 십 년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맥킨지는, 어, 이 발표한 자료에서, 어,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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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음, 음,
어, 이렇게 이제 맥킨지에서 발표한 이 자료를 가만히 또 이제 예, 보면요.
네.
이 사물 인터넷에 의해서 향후에 이십 년 후에 사라질 직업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어, 이 맥킨지 보고서가 나오고, 어, 뭐, 어, 또 최근에 이제 이 옥스퍼드 대학에서 발표한 자료를 한번 보니까요.
뭐죠 이거? 음, 음,
어, 이십 년 이내에 없어질 가능성이 높은 직업을 확률적으로 쭉 나열해 봤는데,
예, 음,
텔레마케터, 운전사, 뭐 요리사는 이십 년 후에 백 퍼센트 직업이 없어진대요.
텔레마케터, 운전사, 예, 예, 백 퍼센트.
예. 아, 이런 자, 직업들은 로봇이 대체한다라고 하는 거죠.
아, 예, 예, 음,
예. 어, 여기에 쭉 보면은 없어질 확률이 높은, 아, 그런, 어, 직업군들이 보면은 단순하면서도 반복적인 거, 어, 또는 좀, 어, 단순하지만 비반복적인 거, 또는 뭐 복잡하지만 좀 단순화시킬 수 있는 이런 직업들이 주로 없어지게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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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게 참 이제 그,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그 청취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어, 제가 이제 우선순위, 아, 첫 번째부터 말씀드릴게요.
예.
텔레마케터, 그 다음 운전사, 요리사, 호텔 데스크, 회계사, 반도체 공정, 부동산 세일즈, 보안요원, 항해사, 바텐더, 목수, 건축감리, 파일럿, 경제학자. 어, 지금까지가 이제 어, 상위 순이었다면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하 확률 보면 배우, 동물학자, 선장, 재무분석가, 통계학자, 소방관, 아나운서, 동물조련사, 여행 가이드, 수학자 등등등등등. 예.
예. 에, 여기서 이제, 에, 수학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 애들도 수학을 공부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했는데, 에, 뭐 통계학자, 수학자, 뭐 재무분석가 이런 사람들이, 에, 그 사물인터넷, 제가 다음 시간에 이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물인터넷의 결국은 핵심이, 에, 빅데이터를 통한 어떤 분석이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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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떤 수학적인 로직과 또 그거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어, 어떤 이 수학적인 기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통계, 수학 이런 쪽의 공부를, 아, 수학 공부 뭐 하기 쉽지는 않지만, 에, 더 열심히 좀 해야 될 것 같고, 뭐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아이들, 뭐 저희들이야 이제, 에, 뭐 지금 직업을 바꾸는 거는 쉽지 않지만 젊으신 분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자녀를 키워가면서, 아, 그리고 뭉치 같은 경우도 아직은 아이들이 굉장히 이제 어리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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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이들을, 어, 저기 교육을 시키고 키울 때 아이들 세상에서는 어떤 직업들이 에, 좋을 것이냐, 지금 반드시 좋다라고 할 수 있는 직업들이 향후에는 없어지거나 아주 단순 반복적인 일이 될 수 있겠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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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시사한 바 크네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사물 인터넷에서 그 향후에 에, 사라질 직업이 많다라고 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에, 또 한편으로 보면은 어, 선진국에 굉장히 유리한 게임이지만 또 우리에게는 새로운 기회 요인들도 어, 있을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그렇죠.
로봇 기술의 발달이 고용과 임금이 획기적으로 늘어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
음,
어, 뭐 저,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지금 세계 경제에서의 양대 아, 패권 국가, 아, 미국과 중국의 패권이 충돌하고 있는데, 미국과 중국의 패권 충돌에서 어, 중국이 미국을 추월하려고 하는 노력을 중국이 견제, 아니, 미국이 견제하는 거 어, 중에 하나가 지금 어떤 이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 어, 이게, 어, 이게 중국을 중심으로 한 이런 신흥국들이 임금과 고용이 늘어나기가 상당히 어려운 이런 부분도 어, 이 개발도상국들에게는 상당히 좀 불리한 게임이 될 수 있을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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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예, 중국을 중심으로 한 이런 제조업 비중이 높은 아, 국가들이 어, 새로운 변화에 큰 타격을 받을 거고, 우리나라 역시도 마찬가지죠.
음, 음,
우리나라도 어, 제조업 비중이 상당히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코스피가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상당히 지지부진한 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역시도 이런 큰 패러다임의 어떤 어, 부분을 어, 시장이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거고요.
음, 음,
아, 그래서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인더스트리 사 점 영, 어, 이거는 어, 궁극적으로는 선진국과 신흥국, 자본가와 노동자 간의 아, 불평등이 축소되기는커녕 어, 확대될 가능성이 훨씬 더 큼을 어, 시사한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음. 그렇네. 그렇네. 네.
예, 예, 그래서 이런 치열해지는 어, 이 사 차 산업혁명의 에, 경쟁에서 그러면 우리한테 어떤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느냐?
음,
아, 국내에서도 사물인터넷과 관련된 시장은 어, 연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성장할 전망이라고 어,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보고서들이 나오고 있는데, 에, 여기에 지금 예, 이 슬라이드에 보고 있는 이, 이 한 네 개 정도가 우리나라가 이 사물인터넷과 관련해서 어, 주로 이제 하드웨어 쪽에 에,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분야들인데, 뭐 디바이스, 이동통신망, 어, 시스템 사업자, 에, 어플리케이션 및 서비스 이런 분야에서 어, 그래도 우리가 경쟁력을 가지고 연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할 것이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할 때 그게 뭐 직접 투자든 간접 투자든, 어, 제가 다음 시간에 여기서, 어, 직접 투자의 어떤 종목의 아이디어도, 어, 좀 더 이제 한번 살펴볼 텐데, 에, 이런 뭐 반도체 칩, 모듈, 뭐 단말기, 어, 씨디엠에이, 뭐 엘티이, 뭐 기타 이런 분야와 관련해서, 어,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쪽이, 에, 에, 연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는 분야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
음, 음, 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은 아직까지 예, 선진국에 비해서는 어, 이런 이 사 차 산업혁명을 제대로 준비를 하지 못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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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이 후발주자인 게요.
음.
어, 선진국은 글로벌 금융, 어, 위기가 닥쳤을 때 어떤 판을 새롭게 짜면서, 어, 교역량을 확대시키고, 어, 그리고, 에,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어, 이천칠 년도, 팔 년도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어, 투자를 시작을 했는데, 한국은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도 이후부터, 어, 기술 개발이 본격적으로 뭐 삼성전자, 엘지전자, 아, 또는, 어, 뭐 네이버 이런 데서 시작을 하는 게 불과 이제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뭐 전자정보통신, 뭐 의료, 뭐 건설, 뭐 교통, 뭐 이런, 어, 이런 쪽에, 아, 기술 분야를 미국을 기술을 백이라고 놓고 봤을 때 한국의 기술 수준은 뭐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 정도, 어, 수준에 머물러, 어, 있어서, 어, 이런 치열한 그런 경쟁에, 에, 앞으로 가야 될 길이 상당히 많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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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박근혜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예, 박근혜 정부가 이천십삼 년도에, 에, 출범을 해서, 어, 이천십삼 년도에 출범을 하고 나서 여러 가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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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정치적으로 우여곡절을 거쳤죠. 어, 이천십삼 년도에는 어, 총리가 두 명이나, 아, 뭐 인사청문회를 통과하지 못하는 문제, 예, 그리고 국정원의 댓글로 인해서 정통성에, 에, 어떤 의심을 받는, 어, 이런 걸로 해서, 어, 이런 큰, 큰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했고, 그리고, 어, 이천십사 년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세월호가 터지면서, 어, 이런 큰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했는데, 에, 작년, 어, 이천십사 년도 오월에, 어, 미래창조, 어, 과학부에서, 어, 이 박근혜 정부가 향후 삼 년간, 아, 중점적으로 추진할 사 대 분야 십육 개 과제에 대해서 정보통신진흥융합 활성화 기본계획, 아, 비전 및 사 대 전략을 발표를 해서, 어, 지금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아이오티의 초연결 창조 한국 구현이라고 하는, 보고서를 통해서 어, 여러 가지 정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제대로 동력을 지금 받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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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어, 이천십사 년도 오월 달에 이 보고서를 발표를 하면서 어, 진행을 하고 나서 어, 세월호 문제가 좀 더 이제 또 이제 본격화되면서 작년도에도 어, 박근혜 정부가 거의 식물인간이 됐고요.
음, 음,
또 이제 금년도에도 어, 뭐 성완종 씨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에, 성장 동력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어, 이렇게 참 이제 안타까운 어, 그런 어, 이, 이 모습이 에, 지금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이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이 발표한 어, 이 보고서를 제가 어, 이 화면만 하나 캡처해서 올렸는데요.
음,
어, 이 방송을 듣는 우리 그 애청자들 분들은 꼭, 어, 이 미래창조과학부의 정보통신위원회에 들어가면은 이 자료들이 지금 다 올라와 있으니까 이 자료들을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아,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음, 네네.
아, 그 중에서 하나 아, 좀 소개를 좀 아, 드리면은 어, 이게 이제 투자와 관련해서 좀 본다라고 하면은, 어, 이천십팔 년까지 칠천억이 투자될 마산 로봇 앤 비즈니스 벨트.
네. 음,
어, 이게 이제, 에, 우리 그, 우리 이 뭉치 고향이, 에, 뭐 마산은 아니지만 그 인근 지역이죠.
예, 네네.
어, 이쪽에, 예, 뭐 부동산 시장도 아마 뭐 들썩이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에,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음, 음,
어, 이쪽과 관련해서 이 로봇과 관련해서 뭐, 예, 투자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이 코스피나 코스닥 쪽의 종목들도 여러 종목을 우리가 아이디어로 뭐 찾아볼 수 있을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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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 보고서가 뭐 작년도 사월, 작년도 오월 달에 발표하고 나서 뭐 저는 이제 고객들한테 에, 뭐 직접적인 투자 어, 이야기는 잘 뭐 이야기를 하질 않지만 유진 기업이라고 하는, 어, 주로 이제 이, 이 산업용 로봇을 많이 만들고 있고 또 일부 뭐 가정용 로봇도 만들고 하는, 어, 그런 기업들을 많이 권유드렸고, 어, 이 유진 기업이 지금도 많이 이제 뭐 주목을 받고 있지만, 어, 지금도 투자하기에 많이 늦지는 않지 않았냐, 뭐 그런 생각이 또 뭐 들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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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뭐 오늘은 그래서 이제 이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이 사 차 산업혁명이, 에, 우리 실생활에, 에, 어떤 변화들을 줄 것인가 라고 하는 거를, 어, 그 이 옥스퍼드에서 이십 년 후에 사라질 직업을 통해서도 한번 쭉, 어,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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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재밌네요. 어, 앞으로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아, 궁금합니다. 예, 그 미래에 대한 방향성은 이 산업혁명, 산업에 대한 방향성과 방향성이 되게 일치하는 것 같고, 그리고 오늘 또 투자 관련돼서 또, 또 좋은 팁을 주신 것 같습니다. 어, 뭐 장시간 예, 투자해 주신 우리 사부님께 감사 말씀드리며, 어, 좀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신 부분이나 아니면 우리 사부님한테 예, 개인적으로 질문하실 거 있으시다면 저희 따따따 점 머니스토리 점 티비 예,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예, 간략하게 메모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